오늘 소개해드릴 지원금은 예산이 정해져 있어 대상에 해당하신다면 빠르게 신청하셔야 하는데요. 정부가 저소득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힘든 시기 대출까지 받기 어려워지자 정책 서민금융상품 공급 확대 및 신규 상품을 추가 공급해 다양한 형태로 서민금융을 지원하고 나서며 안전망 대출투, 햇살론 십오, 햇살론 뱅크, 햇살론 카드 등 새로운 상품 출시와 수급자 차상위도 가능한 열세 가지 생계자금 대출 및 무서류 무방문 모바일로 가능한 시중은행의 낮은 이자 대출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그중 지난 칠 일부터 시작해 예산 소진 시까지 연 일 퍼센트 초저금리로 선착순 이만 삼천칠백여 명에게 사백오십오억 원의 긴급생활자금을 지급하는 지원금에 대해 지원 대상, 지원 금액, 제출 서류 신청 방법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지원 유형은 총 다섯 가지로 심사대출, 불법 사금융 피해자 대출, 생계형 벌금 위기자 대출, 신용위기 청년대출, 학자금 장기 연체자 대출 등으로 불법 사금융 피해자 대출은 불법 채권 추심 등의 피해자를 대상으로 상담 결과에 따라 제공하고, 신용위기 청년대출은 한국장학재단 학자금 육 개월 장기 연체자 또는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 육 개월 이상인 만 삼십구 세 미만 청년층에게 지원하며, 생계형 위기자 대출은 단순 벌금형을 선고받은 후 생계 곤란 등의 이유로 벌금을 내지 못하는 저소득층 시민에게 지원하는데요. 이와 함께 공통 지원 대상으로 만 십구 세 이상으로 개인 신용평가 점수 기준 나이스 칠백이십사 점 이하 및 케이씨비 육백칠십 점 이하거나 기존 신용등급 기준 칠 등급 이하 해당하는 경기도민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등은 나이스 칠백사십사 점 이하 또는 케이씨비 칠백 점 이하면 가능합니다. 극저신용자 대출은 생활자금이 필요하지만 신용등급이 낮아 제도권 금융기관 대출이 어려운 성인을 대상으로 심사를 거쳐 정부 지원, 긴급 생활자금을 지원하는 걸로 대출 한도 및 금리, 기간은 최대 오 년 만기에 삼백만 원까지 고정금리로 연 일 퍼센트 초저금리 차등 지급합니다. 제출 서류는 공통으로 신분증, 신청서, 통장사본, 주민등록 등본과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또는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급여소득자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과 사업소득자의 경우 소득금액 증명원 중 해당하는 한 가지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주거 관련 서류로 전월세 계약서, 무상거주 사실확인서와 취약계층의 경우 각각 수급자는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차상위계층 확인서, 한부모가족 증명서 등의 추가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신청 방법은 경기도 서민금융복지센터 사전 예약을 통해 재무상담 후 직접 방문해 신청하면 되고, 세부사항은 경기 극저신용대출 전용 콜센터 일육육일 삼일사사 또는 일오팔팔 사사일삼이나 경기복지재단 누리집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리신청은 불가능하고 지원은 일 인 일 회로 제한하고 있어 이천이십이 년 이전 이미 지원받으셨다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당장 생활자금이 필요하지만 신용등급이 낮아 제도권에서 대출을 받을 수 없는 분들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일 퍼센트의 초저금리로 지원하는 극저 신용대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금이 모두 소진되면 지원이 종료되기 때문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신청하시길 바라며, 위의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처음 설명드린 정부 및 민간의 다양한 대출을 아래 설명란의 영상을 참고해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유용하고 신선한 정보와 함께 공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